세례 요한의 죽음 소식을 들으신 예수님께서 이제 배를 타고 떠나셔서 따로 빈들로 가셨습니다. 세례 요한이 고난을 받은 것처럼 예수님도 고난을 당하시고 또 죽임을 당해야 한다라는 이 모든 사실을 다 아시고 묵묵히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시고 있는데요. 어, 예수님께서 가신 이 빈들은 예수님께서 기도하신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 어, 이곳은 광야입니다. 또 사람이 살지 않는 곳이고요. 어, 먹을 것도 마실 물도 없는, 음, 그런 곳입니다. 그곳에서 따르는 무리들에게 놀라운 기적을 이제 보여주시게 되는데요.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이나 되는 사람들. 이제 그런데 이것이 여자와 어린아이를 제외한 숫자가 오천 명이어서 거의 이만 명에 육박하는 그런 사람들이라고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마치 출애굽할 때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어 먹게 하신 것처럼 오늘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풀어 주시는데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바가 무엇인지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십삼 절부터 보면은 예수님께서 빈들로 가셨고요. 수많은 무리가 여러 골로부터 예수님을 따라왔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서 빈들도 마다하지 않은 것이죠. 어디든지 가겠다 이런 마음으로 따라온 것입니다. 모인 무리가 이만 명에 가까웠습니다. 오늘날처럼 뭐 교통이 발달하거나 또는 통신수단이 발달하지 않은 그런 시대에 광야에서 이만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뭐 고을들로부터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왔기에 모일 수 있었을까 이렇게 의아해하는 그런 사람도 있는데요. 어, 그런데 이제 이때가 다른 복음서들을 보면은 유월절에 가까웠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유월절이 가까워지면은 이스라엘 전역에 있는 거의 모든 사람들이 이제 예루살렘으로 모여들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곳에 모여든 사람들은 예루살렘을 향해서 가는 그런 무리들도 굉장히 많이 섞여 있었던 겁니다. 유월절이 다가오는 그때에 예루살렘을 향해서 가다가 이제 예수님이 어디에 있다라는 그런 소식을 듣고 이제 각 고을들마다 이제 어떤 숙박을 하면서 있었던 그런 사람들이 이 빈들로, 광야로 모여든 것이었습니다.
어, 또 이 빈들로 이제 갔다라는 것, 예수님을 따라 빈들로 갔다라는 것은 우리가 정말 주님을 따른다는 것이 어떤 것인지를 다시 한번 보여주는 그런 말씀이기도 한, 한데요. 주님을 따른다라는 것은 먹고 살기 좋은 곳을 선택해서 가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아브라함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 집을 떠나서 가게 된 곳이 기름진 땅이 아니었습니다. 소돔과 고모라 같은 그런 땅으로 간 것이 아니라 헤브론과 같은 척박한 곳으로 갔습니다. 모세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 때 그들을 광야로 데리고 갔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을 따른다는 것은 세상에 어떤 것도 의지할 것이 없는 광야로 가는 것과 같습니다. 오직 하늘만 바라봐야 하는 그런 곳으로 가는 것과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주님을 믿을 때, 또 믿음의 길을 간다고 할 때 이 광야로 나오셨습니까? 여러분, 이렇게 광야로 우리를 이끄신 하나님께서 그곳에서, 이 광야 같은 그런 곳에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은혜는 어떤 것일까요? 오늘 말씀을 보니까 무리들이 예수님을 따라서 빈들까지 음, 나왔고 이제 그들을 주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시면서 수많은 병자들을 고쳐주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이 무리들이 이제 예수님을 따라서 빈들까지 온 이유에 대해서 요한복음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큰 무리가 따르니 이는 병자들에게 행하시는 표적을 보았음이로라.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이전에 예수님께서 두루 다니면서 사역을 하실 때 예수님께서 행하시던 그런, 행하셨던 그런 표적을 보았던 사람들입니다. 그와 같은 표적을 다시 경험하고자 예수님을 따라서 빈들에 온 것입니다. 또 이제 이 오병이어의 기적 이후에 이제 그래 그때까지 이제 막 예수님을 쫓아서 다니는 그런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 사람들이 이제 이 오병이어의 기적 이후에 또 예수님을 임금으로 삼으려고 한다라고 말하는 그런 말씀도 있습니다. 즉 이곳에는 표적을 보고 온 사람도 있지만은 또 어떤 정치적인 목적, 세례 요한이 죽었잖아요. 이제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그런 기대를 가지고 있잖아요. 또 유월절은 다가오고 있고, 그래서 예수님이 이제 드디어 어떤 일을 행하실 수도 있겠다, 이런 정치적인 목적을 가지고 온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여러분, 주님께 나오는 데는요, 어떤 목, 어떤 목적이라도 상관없습니다. 주님께서는 그 모든 무리들을 다 불쌍히 여기셨고 그들을 향해서 병자를 고쳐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주님은 어, 지금 당장 이 알곡과 가라지를 구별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누구라도 상관없습니다. 우리가 주님이 어디 있다, 주님이 여기 있다 그런 말들이 들린다면, 우리가 정말 주님의 말씀이 있는 곳이다 라는 사실을 알, 안다면은 어떤 마음이든지 상관없이, 내 마음이 어떤 마음을 갖고 있든지 상관없이 일단은 주님을 향해서 그 광야로 나아가야 합니다. 주님께서는 그렇게 나오는 모든 사람들을 불쌍히 여겨주십니다. 그리고 병자들을 고쳐주시고, 어, 이제 마가복음에서는 이들을 향해서 목자 없는 양과 같이 여기셨다고 또 말씀을 하기도 하시는데요. 그러면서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그 목자 없는 양 같음으로 인하여 불쌍히 여기사 이에 여러 가지로 가르치시더라 이렇게 또 말씀을 합니다. 그러니까 병자도 고쳐주셨고 말씀을 가르쳐 주시기도 합니다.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말씀은 천국 복음입니다. 이제 요한복음을 보면은 또 오병이어가 끝난 직후, 직후 예수님을 따라온 그런 사람들에게 주신 말씀이 나는 생명의 떡이지 이런 말씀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무리, 이때 무렵에 이제 유월절이 가까우는 그런 무렵에 세례요한이 죽고 난 이후에 예수님께서 무리들에게 가르치신 말씀은 내가 생명의 떡이다, 내가 메시아다라는 그런 말씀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렇게 또 따라온 무리들을 고쳐주시고 말씀으로 가르쳐주시고 또 주시는 것이 이제 먹이시는 그런 일인데요. 어, 주님께서 이 놀라운 기적을 이들에게 베풀어 주셨습니다. 어, 오천 명, 정확하게는 이만 명에 가까운 그런 사람들을 먹이시는 그런 기적인데, 이제 그 과정을 보면은 예수님께서 무리들을 가르치실 때, 말씀을 들려주고 계실 때 시간이 가는 줄도 모르고 사람들이 듣고 있었고 날이 저물게 됐습니다. 제자들이 주님께 이 사람들이 마을에 들어가서 먹을 것을 먹게 해야 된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사람들이 배를 고르면서도 이 말씀을 듣다 보니까 그렇게 계속 주님 곁에 머물러 있었던 거죠. 이 제자들이 하는 말들은 굉장히 현실적인 말이었습니다. 어, 왜냐하면 먹을 것이 없기 때문이죠. 또 한편으로는 어떤 말이기도 했냐면은 이들이 먹는 것과 자신들과는 전혀 상관이 없다라는 그런 뜻이기도 했습니다. 그런 제자들에게 주님께서는 또 터무니없는 그런 명령을 하십니다. 갈 것이 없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 말씀은 정말 말이 되지 않는 명령입니다.
이들의 먹을 것을 다 책임지라뇨. 그들에게는 그만큼의 먹을 것도 없었고 또 먹을 것을 살 돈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정말 지극하게 현실적인 그런 말들을 늘어놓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뿐입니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요. 이 말은 이거밖에 없습니다. 이것을 어떻게 사람들을 먹이겠습니까? 이런 뜻이 담겨있는 그런 말이기도 합니다. 또 요한복음을 보면은 빌립이 어, 이들을 다 먹이려면은 이백 데나리온이 있어야 이들을 먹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말을 하기도 합니다. 계산을 빨리 해가지고 정말 현실적인 그런 말들을 한 거죠. 그러니까 먹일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만한 돈이 없다라는 겁니다. 이 말은 정말 현실적인 말이기도 하지만은 또 믿음이 없는 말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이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예수님이 진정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이들이 믿었더라면은 이들은 주님께 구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께 구하지 않고 자신들의 손으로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고 있고, 어, 그 결과는 우리는 할 수 없다, 우리는 해결할 수 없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어, 그때 주님께서는 이제 그들이 가지고 있는 이제 이것은 어린아이가 내어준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또 다른 복음서를 보면 알 수가 있는데요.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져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제자들을 통해서 무리를 잔디 위에 앉히셨습니다. 주님께서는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서 제자들에게 주셨고 제자들은 그것을 무리에게 나누어 주었습니다. 그렇게 먹인 사람이 성인 남자만 오천 명, 여자와 어린아이들까지 이제 합치면은 이제 학자들이 추정하기를 이만 명, 더 많게는 삼만 명까지 보는 그런 사람도 있습니다. 어쨌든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먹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보니까 먹고 남은 것이 이제 그것을 다 모아보니까 열두 바구니나 되었다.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먹었는데 그거 해봐야 한 바구니도 되지 않는데 그렇게 먹고 남은 것이 열두 바구니나 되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모든 과정들을 우리가 볼 때, 음, 우리가 주의해서 드려야 될 말씀은 제자들이 이제 무리를 마을로 보내어서 음식을 먹게 해야 한다고 했을 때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들을 먹이라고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실 이제 먹이라고 했을 때 뭐 사실은 주님께서는 지금 당장이라도 이제 출애굽할 때와 마찬가지로 하늘에서 만나가 내리게 하실 수도 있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그런, 그렇게 이제 일을 하시지 않고 이들에게 먼저 말씀하시고 제자들에게 말씀을 하시고 그 제자들을 통해서 지금 일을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아무것도 없는 것에서 그냥 뭐 떡이, 돌이 떡덩이가 되게 한다든지 이렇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어, 이들 중에서 어, 자기의 것을 내어준 그 작은 헌신을 받으셔서 이 물고기 두 마리 보리떡 다섯 개라는 이 작은 헌신을 받으셔서 그것을 사용하셔서 지금 기적을 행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 말씀 안에는요, 어, 목자 없는 양과 같은 무리들을 우리들에게 이 땅에 있는 교회가 책임을 지라고 하시는 것과 같습니다. 이들을 돌보는 일을 교회를 통해서 하시겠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어, 그리고 이 무리들을 돌보는 일이 어떤 대단한 능력을 필요로 하지 않는다라고 말씀하기도 합니다. 그저 한 사람 먹을 정도의 도시락에 불과하더라도 우리가 그것을 주님께 내어드린다면은 주님께서는 그것을 통해서 역사하신다라는 것이죠. 저는 개인적으로 이 오병이어의 말씀을 통해서 사역자로 헌신을 했습니다. 대학교에 졸업을 할 때까지 전혀 뭐 사역자에 대한 마음, 눈꽃만큼도 없었는데, 어, 제 안에 있는 생각은 저는 졸업을 하고 이제 돈을 많이 벌어서 이제 사역자님들 그리고 선교사님들을 정말 많이 후원하는 그런 일을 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공부를 하고 있었는데, 예, 그런데 어느 날 큐티를 하는데 요한복음 말씀에서 나오는 오병이어 그 말씀이었는데, 어, 내가 지금 하려고 하는 이 일이, 공부하고 있는 이 일이 이제 그들을 이제 많은 사람들을 먹여야 되는데 이백 데나리온의 돈을 이제 모으려고 준비하는, 음, 그런 행위로 보이고, 그리고 주님께서 지금 당장, 지금 당장 너의 손에 있는 것을 나에게 가져와라 라고 말씀하시는 그런 음성으로 듣고, 어, 즉시 이제 사역자로 헌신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여러분, 정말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어, 그 이 땅에 있는 목자 없는 양과 같은 그런 사람들을 먹이기를 원하시고요. 그리고 정말 대단한 능력들을 바라는 것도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도 기억을 하십시오. 나중에 뭐 더 많이 모아서 뭐 그렇게 해야겠다 뭐 이런 것이 아니라 지금 그냥 있는 거 작은 것이라도 주님의 나라를 위하여서 우리가 기꺼이 내어놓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때 어른들도 먹을 것을 가진 사람들이 뭐 하나도 없었겠습니까? 그런데 정말 어떻게 보면은 철없는 어린아이가 자신의 먹을 것을 내어놓았습니다. 그러나 이 어린아이와 같은 이 마음을 주님께서 받으셨고 주님의 놀라운 도구로 사용하셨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되겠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주님을 따른다는 것은 광야로 나가는 것과 같습니다.
어, 그리고 우리 주님께서는 광야로 나선 무리들을 어떤 마음으로 왔든지 결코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그들을 고쳐주시고 그들에게 말씀을 가르쳐주시고 또 먹여주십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그들을 책임져라 음, 하시면서 친히 그들을 먹이시는 그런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따르려면은요, 우리도 정말 어떤 마음이든지 어쨌든 주님이 있다, 주님이 계신다, 주님의 말씀이 있다 라고 하는 그런 곳으로, 광야 같은 그런 곳으로 우리는 나가야 합니다. 기도할 수 있는 그곳으로 가야 합니다. 오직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는 그곳으로 여러분 가십시오. 주님의 표적을 보고 뭐 주님을 따르든지, 또는 주님의, 주님이 이 땅에서, 이 땅에서 뭐 내가 부귀영화를 누리게 해주시길 바라면서 주님께 나아가든지, 뭐 어떤 마음이든지 상관없습니다. 주님은 우리 모두를 다 불쌍히 여겨주시고 천국 복음을 우리 모두에게 다 들려주십니다. 그렇게 주님께 나아가십시오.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있는 작은 것들 주님께 내어놓으십시오. 그것이 정말 수많은 사람들을 먹이는 그런 도구로 사용이 될 것입니다. 주님은 결코 우리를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말씀을 주십니다. 먹을 것을 주십니다. 여러분, 이 기적은요, 이제 모세가, 모세가 광야에서 만나를 먹게 하신 그 사건을 연상시키는데요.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만나를 먹이신 이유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을 하십니까? 너희가 이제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그런 말씀으로 산다라는 것을 가르치기 위해서였습니다. 어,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리가 어, 먹을 것이 있어야, 먹어야, 먹, 먹을 것이 해결돼야 어, 주님, 이 주님께서 가라고 하신 이 길, 가나안을 향해서 갈 수 있겠습니다 라고 말을 하지만은 이 먹을 것 때문에 가는 것이 아니라 너희가 내 말씀으로 가는 거다. 이 사실을 이제 그들에게 가르쳐 주기 위함이었는데요. 오늘 본문에서도 보면은 여러분, 이들이 빈들에서 주님께 나와서 이 밤이 다 되도록, 날이 저물도록 주님께 머물렀던 이유가요, 먹었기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그 시간까지 주님께 머물렀던 이유는 여러분, 주님께서 그들을 가르치시는 그 가르침을 들으면서 머물러 있었습니다. 즉, 이들이 처음 주님께 나와서 주님께 머무른 이유가 말씀 때문이었다라는 거죠. 이제 이 사건 이후에, 이 사건 이후에 이제 막 주님께 막 쫓아온 사람들을 향해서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다. 이후에는 어떤 마음이 조금 변해서 이제 주님 막 쫓아다니기도 하고 그러지만은 어쨌든 이날 그 늦은 시간까지 주님께 머물러 있었던 이유, 여러분 주님의 가르치심을 들으면서 머물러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어쩌면 처음에 이와 같이 이제 주님께 나와서 어떤 마음으로 나왔든지, 어떤 사람은 그냥 이 땅에서 왕이 되고자 하는, 그냥 이 땅에서 그냥 막 복받고 잘 살고자 하는 그런 마음으로, 또는 어떤 사람은 야, 어떤 이런, 이런저런 어떤 기적들을, 놀라운 경험들을 사람들이 했대라는 그런 소문을 들으면서 나도 그런 경험들을 체험하고자 나왔지만, 여러분, 우리가 이곳에서 정말 지금 이 연세들이 다 되기까지 주님 곁에 머무른 이유가, 여러분 놀라운 기적 얼마나 많이 경험하셨습니까? 여러분 뭐 이 땅에서 대단한 부귀 영화를 이루셨습니까? 여러분 결국 우리가 이곳에 나와서 있었던, 머물렀던 이유가 말씀 때문이었습니다. 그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지금 어쨌든 막 어떤 은혜를 경험해서 이제 그 이후, 이 오병이어 사건 이후에 사람들이 떡을 먹고 배불렀기 때문에 주님을 따르는 것처럼 우리도 막 다른 이유를 또 가지고 주님을 따르는 어떤 그런 마음들이 한켠에 또 있으니까 마음이 변질되었나 뭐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그래도 우리가 주님께 머물러 수 있었던 이유가 말씀 때문이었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고, 여러분 다시 한번 주님의 말씀 앞에 귀를 기울이고 그 말씀을 따라서 광야와 같은 그런 곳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주님이 말씀하시는 그곳을 향해서 그곳이 먹을 것이 없고 마실 물이 없는 곳이라 하더라도 나아가십시오. 그곳에는 우리를 먹이시는 목자 되시는 양, 목자 없는 양과 같은 우리를 먹이시는 그런 예수님이 계시는 그런 곳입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주님께서 우리 모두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 모두에게 병을 고치는 그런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말씀을 들려주시고 또 먹여주시기도 한다라는 그런, 그런 사실을 기억하시고 오늘 그렇게 주님께 나아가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